입뻥트 중국어 19강 크리스마스에 영화 보자 시작해 볼게요. 일단 19강에서는 크리스마스, 생일, 어제, 오늘 같은 시간사를 배울 거고요. 몇 월 며칠은 나의 생일이다 혹은 그녀의 생일이다 이렇게 표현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다라는 지난 시간 문장에다가 언제를 덧붙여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다 이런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단어 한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今天,今天,明天,明天,后天,后天,昨天,昨天,前天,前天,月,月,号,号,星期,星期,生日,生日,圣诞节,圣诞节,怎么样,怎么样. 좋아요. 먼저 오늘, 내일, 모레, 어제, 그제 요 단어들을 보시면 하늘 천자 天은 같고요. 앞쪽에 있는 글자만 달라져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금년이라고 할 때 그 금자를 써서 금일이라고 하는 것처럼 今을 사용합니다. 읽어볼게요. 今天. 좋아요. 그리고 밝을 명자를 써서 내일의 미래는 밝으니까 밝을 명자를 써서 明天이라고 한다면 내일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보다 뒤에 있는 뒤후자를 써서요. 后天이라고 한다면 모레가 되는 거고요. 작년이라고 말하듯이 작자, 昨를 써서요. 작일, 昨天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어제보다 더 앞에 있는 날이니까요. 앞전자를 써서 前天이라고 그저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사들만 다시 한번 읽고 넘어갈게요. 今天,明天,后天,昨天,前天. 네, 좋아요. 옆쪽으로 가면요. 이제 몇 월, 며칠을 나타낼 수 있는 月와 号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들 号는 우리가 3번 세트 메뉴요 라고 할 때 3号套餐 기억하시나요? 그때 번이라고도 쓸 수 있었던 건데요. 몇 월 며칠 할 때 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녹음하고 있는 날짜가 6월 18일인데요. 그러면 6月18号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오늘은 今天이다. 是 6월 18일 6月18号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방금 우리는 今天是6月18号라고 해서 오늘은 이다 6월 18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중국어에서는 명사 자체가 바로 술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今天6月18号 이렇게 是를 굳이 넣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늘이라는 주어가 6월 18일이라고 바로 서술해주는 역할도 가능해서 今天是6月18号도 괜찮고요. 今天6月18号도 괜찮습니다. 星期라는 단어는요. 요일이란 뜻도 있고요. 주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星期 뒤쪽에 숫자 1부터 6까지를 붙여서 星期一 하면 월요일, 星期二 하면 화요일, 星期三 수요일, 星期四 목요일, 星期五 금요일, 星期六 토요일이 됩니다. 일요일은요, 星期 뒤에 하늘천자 天을 붙여서 星期天이라든지 날일자를 붙여서 星期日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발음이 日라고 하기는 조금 힘드니까 星期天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다 라고 만들 거예요. 오늘은 今天이다. 是 화요일 星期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처럼 화요일이라고 바로 붙여 서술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今天星期二이라고 해도 괜찮겠죠? 자, 그 다음 생일 발음해 볼게요. 生日. 좋아요. 아까 星期日 할 때 날일자 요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발음이 혀를 많이 말아야 해서 힘들어요. 그리고 얼핏 봐서 生日라고 읽는 분들 있으세요. 주의하시고 生日라고 혀를 말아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의 생일 我的生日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오늘 불러올게요. 오늘은 나의 생일이다. 가볼까요? 今天이다 是 나의 생일 我的生日 좋습니다. 크리스마스는요, 성탄절이라는 한자 그대로 사용합니다. 圣诞节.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크리스마스다 해볼까요? 今天是圣诞节. 좋아요. 마지막 단어, 오랜만에 의문사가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怎么样? 어때? 라는 표현으로요. 우리 이거 하는 거 어때? 이 옷 어때? 오늘 날씨 어때? 등등으로 어때? 라는 자리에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이거 하는 거 어때? 이런 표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요 단어들 가지고 바로 한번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월요일부터 무얼 하는지 일과처럼 제가 요일을 사용해 봤어요. 요일에다가 지금까지 배워온 문장들 또 덧붙여 봤으니까요. 가볼게요. 월요일에 집에서 공부한다. 일단 공부하다 라고 해서 学라고 우리가 배웠었어요. 学 중국어, 学 영어 이렇게. 그런데 굳이 무언가를 덧붙이지 않고 공부라고 표현할 때는 学习 학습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学汉语, 学习汉语 같은 뜻이지만 学는 무언가라는 게 꼭 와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는 무언가는 언급하지 않을 거니까 学习 학습하다, 공부하다를 써볼게요. 星期一我在家学习。星期一我在家学习. 화요일에는 회사에 가서 일을 합니다. 星期二我去公司工作。星期二我去公司工作。
수요일에 친구 집에서 놀아요. 星期三我在朋友家玩。星期三我在朋友家玩。 목요일에는요, 이제 누구와를 써봤어요? 나는 여동생과 쇼핑을 갑니다. 星期四我和妹妹去逛街。星期四我和妹妹去逛街。 금요일에 우리 세 사람이 술을 마신다. 우리 세 사람 我们三个人이 있었죠. 星期五我们三个人喝酒。星期五我们三个人喝酒。 좋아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하고 싶다, 想, 뭐뭐 할 계획이다, 打算, 그리고 처음 등장했던 조동사 하려고 하다, 要까지 덧붙여서 우리 한번 넓혀볼게요. 크리스마스에 어디 가고 싶니? 想을 써서 물어볼까요? 圣诞节你想去哪儿？圣诞节你想去哪儿？ 그리고 무엇을 하다, 우리 하다란 동사 做가 있었죠? 그럼 뭘 하다? 做什么? 뭐 할 계획이다? 打算做什么? 그러면 네 생일에 뭐 할 계획이니? 물어볼까요? 你的生日打算做什么？你的生日打算做什么？ 그리고 뭘 사다, 买什么 앞에다가 하려 하다 要 붙여서요. 뭐 사려 하니? 要买什么 할 수 있죠? 그럼 내일 너 뭐 살 거야? 물어볼게요. 明天你要买什么？明天你要买什么？ 다음으로는 기타 문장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12월 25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이제 중국어로 만들어 볼게요. 12月25号是圣诞节. 한 번 더요. 12月25号是圣诞节. 내일은 내 생일이야 라고 말해볼게요. 明天是我的生日。明天是我的生日. 좋아요. 오늘은 토요일이니? 라고 물어볼 건데요. 오늘은 토요일이다. 뒤에 마만 붙이면 되겠죠. 今天是星期六吗？今天是星期六吗？ 자, 그 다음 아니니 형태로 또 반문으로 물어볼게요. 不是吗? 할 수 있겠죠. 어제보다 앞에 있는 날이라고 해서 그저께가 前天이었습니다. 그러면 그저께는 아니니 6월 30일 가볼게요. 前天不是6月30号吗？前天不是6月30号吗？ 그리고 이니 아니니로 또 물어볼게요. 어제는 이니 아니니 31일?
昨天是不是31号?昨天是不是31号? 좋아요. 자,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요. 뭐뭐 하자 말투 바를 붙여서 일요일에 만나자 라고 해볼게요. 再见에 见이 만나다 였어요. 그러면 만나자 바를 붙여볼까요? 见吧 할 수 있고요. 일요일에 星期天 만나자 见吧. 그리고 우리라는 주어 붙여서 가볼게요. 我们星期天见吧.我们星期天见吧. 좋아요. 다음 문장. 우리 5일날 걔네 집에 가는 거 어때? 라는 怎么样을 끝에다 써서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5일에 5号 갑니다. 그의 집. 去他的家 어때요? 怎么样 묶어볼게요. 5号去他的家怎么样 좋아요. 자, 아랫 문장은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 라고 제가 준비해봤어요. 예전에 저는 월, 수, 금이 되면 인천공항으로 일을 나갔습니다. 우리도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을 줄여서 월, 수, 금이라고 하듯이 중국도 마찬가지로 星期一, 三, 五 이렇게만 표현할 수 있답니다. 만약에 화목이라면요. 星期二, 四 이렇게요. 자, 그러면 월, 수, 금에 먼저 여기까지요. 星期一, 三, 五 나는 인천공항에서 我在仁川机场 일을 합니다. 工作. 좋아요. 한 번 더 가볼게요. 星期一、三、五我在仁川机场工作. 좋아요. 모레 우리 어디에서 밥 먹지? 라고 만들어 볼게요. 모레는요, 내일보다 뒤에 있는 날이었어요. 后天. 우리는 我们 어디에서 在哪儿 밥을 먹나요? 吃饭. 한 번 더. 后天我们在哪儿吃饭? 그리고 오늘의 제목입니다. 크리스마스 날 우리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때? 일단 맨 뒤에다가 怎么样 붙일 수 있고요. 성탄절에 크리스마스에 圣诞节我们去看电影怎么样? 한 번 더요. 圣诞节我们去看电影怎么样? 좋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간사가 여러 개 등장을 했어요. 오늘, 내일 이렇게 tn을 붙여서 묶어서 보시고요. 요일은 星期 뒤에 1부터 6까지가 월요일부터 토요일이었고 일요일은 星期天 하늘 천자나 星期日 날일자를 쓴다. 怎么样을 붙일 때는 얘 자체가 의문사니까 또 바로 물음표 와주게 써주시면 됩니다. 또 월수금, 화목 이렇게 표현할 때는 星期一、三、五, 星期二、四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처럼 줄여서 여기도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문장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星期一我在家学习。星期二我去公司工作。星期三我在朋友家玩。星期四我和妹妹去逛街。星期五我们三个人喝酒。圣诞节你想去哪儿？你的生日打算做什么？明天你要买什么？
12月25号是圣诞节，明天是我的生日。今天是星期六吗？前天不是6月30号吗？昨天是不是31号？我们星期天见吧。5号去他的家怎么样？星期一、三、五在仁川机场工作。后天我们在哪儿吃饭？圣诞节我们去看电影怎么样？ 좋아요. 중국어로 몇 문장 뽑아서 만들어 볼게요. 월수금에 저는 인천공항에서 일을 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때? 네 생일에 뭐 할 계획이니? 수요일에 저는 친구 집에서 놀아요. 그저께 6월 30일 아니니? 12월 25일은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19강 거의 마지막에 달려오면서 문장이 많이 길어지고 제가 또 많이 만들어 놓았어요. 여러분들이 쌓인 단어랑 그런 문장들만 배합하면 이거보다 더 많은 문장들을 만들 수 있거든요. 표현하고 싶은 문장들을 많이 만들어 보는 연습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마지막 20강에서 뵐게요. 再见!